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삶에 놀라운 은혜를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자, 우리 사울이라고 하는 사람의 말년의 모습은 아니지만 그의 마지막의 모습을 벌써 우리가 보고 있습니다. 사울의 모습과 다윗의 모습에 어떻게 보면 극단적인 대조를 오늘 본문 가운데서 잘 볼 수가 있는데, 그것은 십사 절 때문에 그렇겠죠. 여호와의 영이 사울에게서 떠나고 여호와께서 부리시는 악령이 그를 번뇌하게 했다. 하나님께서 부리시는 악령, 영도 하나님의 부리시는 것이 된다라고 하는 것으로 성경의 사람들은 고백하고 있었습니다. 자, 여러분, 이 본문을 우리가 볼 때 사울이 악령에 사로잡혔다. 또 사울이 하나님께서 부리시는 악령이 그를 번뇌하게 했고, 주위의 사람들도 폐하가 그렇게 지금 실제로는 그 악령이 어떤 결과를 낳는지는 잘 모릅니다. 그래서 우울하게 했다거나 또는 짜증나게 했다거나 또는 뭐 오만 그 상을 찌부리며 살았겠죠. 주위의 사람들이 볼 때에 여호와의 악령이 그를 잡고 있다, 뭐 이렇게 표현을 했다면, 중요한 것은 그런 상황이 생겼을 때 사울이 취해야 될 조치는 무엇입니까? 자, 이 부분을 우리가 먼저 짚고 넘어가야 되겠죠. 그런 상황이 생길 때 사울이 취해야 될 조치는 하나님 앞에 간구해야 되겠죠. 자, 문제는 사울이 그런 간구할 생각이 전혀 없다는 겁니다. 사울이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문제가 있는데 문제 해결을 하나님 앞에 나와서 하나님과 함께 풀려고 하는 생각이 있는 것이 아니고, 그는 하나님 이외의 대상에게서 그 문제를 풀려고 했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누구를 데려옵니까? 다윗이라고 하는 다윗에 대한 이 표현과 평가들이 놀라운데, 누가 그 사람 어떤 사람이야 라고 얘기를 하면 그 사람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을 하겠죠, 그죠? 쭉 설명을 하는데, 아, 이새의 아들 다윗을 볼 때 그가 기가 막히게 아, 잘 되어 있는 사람이다, 준비된 사람이다, 이렇게 표현을 하는 대목이 십팔 절에 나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소년 중 한 사람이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베들레헴 사람 이새의 아들을 본즉 수금을 탈 줄 알고 용기와 무용과 구변이 있는 준수한 자라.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계시더이다 하더라. 아멘. 소년 중 한 사람이 대답했다. 뭐 여러 가지 생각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만은, 다윗의 동년배, 다윗의 이렇게 나이에 또 비슷한 사람이 다윗이라고 하는 사람을 딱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럼 제일 아, 잘 아는 사람이 누구겠어요? 초등학교 동창생이 제일 무섭겠죠, 그죠? 제일 가까이 있는 사람이 그 사람의 약점도 알고 어릴 때 어떤 모습이었는지도 잘 알게 됩니다. 물론 그 사람의 장점도 잘 알게 되겠죠. 근데 이 사람이, 다윗의 친구가 다윗을 칭찬하는데 수금도 탈 줄 알고 용기와 무용과 구변이 있는 자다. 구변이 있다는 게 뭡니까? 말을 잘한다는 거예요.
말을 건네보면은 말을 재밌게 할 줄도 알고 말을 건넬 줄도 알고 주고받을 수 있다는 겁니다. 누구와? 왕과도 그 정도 할 수 있는 자라는 거예요. 다윗의 나이가 몇 살인지 정확하게 나와 있지 않습니다만은 스무 살이 되기 전이거든요. 근데 스무 살이 되기 전에 이 청소년의 나이에 용기와 무용과 구변이 있고 수금까지 잘 탄다. 요즘으로 치면 예체능에 상당히 능한 거라고 할 수 있는데, 사람들이 요즘에 그런 사람이 있으면 얼마나 칭찬할지 모르겠습니다만은 당시에 히브리 사람들에게 이 이야기는 아주 스탠다드한 그리고 이상적인 사람의 모습을 그릴 때 이 표현을 썼다는 겁니다. 근데 우리가 앞에 있는 수금이나 용기나 무용과 구변이라고 하는 것을 눈여겨볼 수 있겠지만 본문의 가장 중심적인 얘기는 가장 나중에 나오죠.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계시더이다. 여러분, 그가 삶을 살아가는데 하나님께서 그와 함께 계시는 것을 내가 느낄 수 있었다, 볼 수 있었다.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계시더이다. 여러분, 이렇게 하는 칭찬, 제가 보기에는 수금도 잘 탈 줄 알고 용기나 무용과 구변이 있는 사람이다라는 칭찬보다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계시더이다 라고 하는 칭찬, 여러분, 이 칭찬은 이 세상에서 그 사람에게 줄 수 있는 가장 좋은 칭찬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럼 우리의 자녀가, 또는 우리도 마찬가지겠죠. 만약 우리의 자녀라고 할 때에 우리의 자녀가 다른 사람에게 칭찬을 받는데 아, 머리도 좋고 명석하다, 또는 재능도 다양하다, 심지어는 말도 잘한다. 요즘에 말 잘하는 게 대단히 중요하죠. 그럼 그렇게 얘기를 한다고 한다면 또 전쟁 있는 시기에 용기도 있고 무용까지 있다. 대단하다는 겁니다. 물매도 잘 던지고 여차하면은 완력으로도 상대방을 쓸어 넘길 수 있는, 체력적으로도 신체적으로 다 대단하다는 거예요. 그리고 구변이 있으니까 머리도 좋다는 겁니다. 혼과 육이 대단히 잘 발달되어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에게 더 큰 칭찬은 무엇인가 하면 그가 영적으로 하나님께서 그와 함께 계신다고 얘기한다는 겁니다. 자, 우리가 사람을 이제 구분할 때 영과 혼과 육의 하나로 되어 있는 존재로 봅니다. 근데 문제는 무엇인가 하면 영이 혼을 지배하고 혼이 육을 지배하는 관계가 되어야 되는데 때로는 육이 움직이는 대로 따라가는, 요즘에 뭐 먹방 많이 좋아하시죠? 배고플 때 먹방 보면은 어, 또는 밥맛이 없을 때 보는 분들도 많다고, 많다고 하는데, 여러분, 우리가 꼭 먹어야 되는 것은 아닙니다.
먹어야 될 필요가 있는 환자를 제외하고는 배가 고프지도 않은데 먹방 보면서 그거 먹어야 되겠다, 밤 열 시에 먹어야 되겠다, 그럼 대단히 위험한 것이죠. 왜 그렇습니까? 우리의 혼이 우리의 육을 지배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그것의 가장 큰 문제점 뭔가 하면 우리의 영이 혼을 지배해야 된다는 사실도 모르고 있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그런데 다윗이라고 하는 사람은 이 세 가지가 잘 조화되어 있는 사람이다라는 것입니다. 자, 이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시도다, 여호와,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계시더이다 라고 하는 이 표현은 성경을 관통하는 표현입니다. 오늘 본문에 이 다윗이라고 하는 사람이 뭐 사울에게 가서 뭐 수금을 탔으니까 사울의 악령이 떠나가고 뭐 편하게 되었다, 상쾌해졌다, 그 얘기를 우리가 주목할 필요가 있는 것이 아니고, 다윗이라고 하는 한 사람에 대한 이 묘사를 통해서 다윗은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는 아주 중요한 부분에 대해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것은 실제로는 출애굽기 삼 장 십사 절에 모세에게 하나님께서 나타나셔서 너는 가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내가 너희들과 함께 하겠다, 그리고 너희들을 끄집어내겠다, 탈출시키겠다라는 것을 얘기해라 하니까 모세가 물어보죠. 아니, 내가 누가 보냈다고 얘기해야 되느냐. 그러자 하나님께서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니라 이렇게 얘기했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니라 라고 하는 표현은 실제로는 스스로 있는 자니라 라고 하는 표현보다는 나는 너희를 위해서 거기 있으리라 이렇게 이해하는 것이 훨씬 더 바람직합니다. 왜 그런가 하면은 내가 스스로 있다라고 하는 표현은 큰 의미를 담고 있잖아요. 내가 여기 있다, 뭔 의미가 있겠습니까? 중요한 것은 어디에 내가 너희와 그곳에 함께 있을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실제로 모세에게 하고자 말씀하셨던 대목이라는 것이죠. 근데 이렇게 하나님의 이름 자체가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니라 내가 너희와 거기에 함께 있게 하겠다. 이것을 이사야서에서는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바로 임마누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예수님의 이름이기도 하죠. 성경에는 하나님께서 늘 하나님의 택한 사람들에게 이 말씀을 하십니다. 창세기 삼십일 장 삼 절에 보시면 야곱에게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다. 그러니까 너의 땅 족속에게로 다시 돌아와라. 야곱이 방황하고 있었거든요. 세겜에서의 하몰의 아들 이 추장과의 문제 때문에 지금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는 상황 가운데 있는데 하나님께서 나타나셔서 너는 베델의 서약을 지켜야 된다. 다시 돌아와라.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겁먹지 말아라. 이렇게 말씀하시고, 출애굽기 삼 장 십이 절에도 모세에게 말씀하시죠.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할 것이다.
여호수아 일 장 오 절에는 여호수아에게 내가 모세와 함께 했던 것 같이 반드시 너와 함께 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사사기 육 장 십이 절에 보시면 기드온에게도, 기드온이 그때 술틀에서 자기 밀을 타작하고 있었죠. 근데 여호와의 천사가 나타나서 뭐라고 합니까? 큰 용사여. 저는 이게 볼 때마다 참 재미있다고 그러는데, 큰 용사겠습니까? 쫄보죠. 쫄아가지고 거기서 하고 있는데 갑자기 뒤에서 큰 용사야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 다음에 하는 얘기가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시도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사야 사십일 장 십 절에 보시면 포로민들에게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희와 함께 함이라 이렇게 또 말씀하십니다. 스바냐서에서도 보시면 나의 하나님 여호와가 너희 가운데 계시니, 이 복음성으로도 나와 있죠. 이 찬양을, 이 고백을 그 백성들과 함께 하길 원하신다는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예수님께서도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물론 이제 누가복음 일 장 이십팔 절에 보시면 가브리엘이 마리아에게 수태고지를 할 때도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계시도다 얘기를 하고, 예수님께서도 마지막으로 하늘로 올라가시면서 제자들에게 뭐라 말씀하십니까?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함께 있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시죠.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할 것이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도다 라고 하는 것, God is with us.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도다. 그래서 당신에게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기를 원합니다. God be with you 라고 서로에게 인사를 했는데 그것이 나중에 너무 길다 그래서 줄여니까 굿바이가 된 겁니다. 영어에서 정설 중에 하나거든요. God be with you. Goodbye. 헤어질 때마다 하나님께서 당신과 함께 계시기를 원한다. 우리와 지금 함께 하셨던 하나님이 당신과 함께 있기를 원한다 라고 서로에게 축복하면서 헤어졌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우리의 삶을 살아가면서 서로에게 해줄 수 있는 가장 큰 축복은 빌축작죠. 내가 그 사람에게 빌어줄 수 있는 가장 큰 복은 하나님이 당신과 함께 하시기를 원합니다 라는 것이고, 우리의 자녀들에게도, 내 남편에게도, 내 아내에게도, 내가 사랑하는 사람에게도 그 사람에게 빌어줄 수 있는 가장 큰 복은 하나님, 하나님께서 그와 함께하여 주십시오. 솔직히 이거면 끝입니다. 기도의 완전판이라고 할 수 있겠죠. 다른 거 무엇을 원합니까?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하여 주신다는데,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는데. 그래서 우리가 기도할 때도 하나님 저와 함께하여 주십시오. 어떤 중요한 보고를 앞둘 때에도, 또 어떤 중요한 일이 있을 때에도, 실제로는 자녀들이 또는 내가 어떤 상황 가운데 중요한 결정을 해야 될 때 다른 것 없습니다. 하나님 저와 함께하여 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하고 간구하는 것입니다. 런던의 이 런던 Tabernacle Church의 담임 목사님이었던 스펄전 목사님이 있습니다. 이분은 마지막 청교도라고도 얘기하는데 설교의 황태자라고 합니다. 이분 열여덟 살 정도 때부터 쉰이 넘을 때까지, 돌아가실 때까지 설교를 했는데, 놀라운 것은 이분의 설교는 열여덟 살 정도에서 시작했던 설교가 수준이 마지막에 했던 설교하고 수준이 거의 똑같아요. 설교자는 그럴 수가 없거든요. 문학가는 천재가 없습니다. 이어령 선생 돌아가셨지만 날 때부터 천재가 없는 거예요. 기회는 좀 다를 수 있겠지만 운동하는 사람들 몸이 좀 다를 수 있겠죠. 그러나 이런 문학가, 특히나 설교가는 천재가 있을 수가 없어요. 그런데 유일합니다, 거의. 그런데 이분이 한 번은 예배 시간이 거의 임박하고 거의 올라오실 때가 됐는데 올라오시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목사님 비서되는 분이 이제 가가지고 목사님 목양실 앞에 갔는데 계속 누구하고 얘기하고 있더라는 거예요. 저와 함께 가셔야 됩니다. 저와 함께 가셔야 됩니다. 자꾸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도대체 이분이 누구하고 얘기하나? 그래서 물론 살짝 읽어보니까 기도하고 계시는 거예요. 성령 하나님, 저와 함께 가셔야 됩니다. 성령 하나님, 저와 함께 단 위에 올라가셔야 됩니다. 라고 간절히 간구하고 있었다는 거죠. 런던에, 아니 전 세계적으로 가장 탁월한 설교자 중에 하나입니다. 그런데 그분이 늘 하나님 앞에 간구했다는 겁니다. 하나님, 저와 함께 가셔야 됩니다. 저와 함께 해 주십시오. 여러분, 우리가 이 마음을 좀 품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내가 가지고 있는 실력, 수금도 탈 줄 알고 용기도 있고 무용도 있고 구변도 있고, 너 지금까지 잘 준비해 왔으니까 너 충분히 잘할 거야. 여러분, 이 얘기는 밥 먹으면 배부른다는 얘기예요. 신앙인은 그런 얘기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네가 아무리 탁월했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하셔야 된다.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하셔야지만 너 인생이 하나님께서 이끄시는 인생이 될 수 있다 라고 우리 자녀들에게 다른 거 말고 입버릇처럼 이것을 얘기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사람들에게도, 내 남편에게도, 내 아내에게도 이 이야기를, 이 실제로는 기도를, 이 축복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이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